유튜브 최종 영상 넣는 법 궁금하셨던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란다 토크의 란다입니다. 유튜브 영상 시청 후 구독 버튼이 나오고 다음 추천 영상이 나오는 거 본 적 있으시죠? 의외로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걸 어디서 설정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최종 화면 꾸미는 법이 궁금하신다면 여기 참고해 주시고요. 피씨와 핸드폰에서 모두 동영상을 올릴 때 최종 영상 넣는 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피씨에서 어떻게 최종 화면 넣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유튜브를 열어주시고요. 여러분의 프로필을 눌러주세요. 유튜브 스튜디오가 보이시죠? 유튜브 스튜디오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대시보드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은 왼쪽에 있는 컨텐츠 눌러볼게요. 동영상을 처음 올릴 때 최종 화면을 설정해 주실 수도 있지만요. 이미 올리셨던 동영상에도 최종 화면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최종 화면을 넣고 싶은 영상에 커서를 올려보시면 이런 메뉴들이 뜨는데요. 연필 모양을 눌러주세요. 동영상 세부 정보가 나오고요. 오른쪽 아래쪽을 보시면 최종 화면이 보이세요. 네, 바로 여기서 넣으시면 돼요. 최종 화면 옆에 연필 모양을 클릭해주세요. 여기 보시면 어떤 식으로 넣고 싶은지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되세요. 이런 식으로 양옆으로 들어가도 되고요. 이런 식의 형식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먼저 길이를 조정할게요. 최종 화면 영상을 따로 제작했기 때문에 그곳에서 나왔으면 좋겠네요. 길이를 내가 원하는 곳에 나올 수 있도록 맞춰주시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저는 한 이 정도쯤에 구독 버튼이 나와줬으면 좋겠고요. 구독 버튼은 이렇게 클릭하셔서 위치를 조절하실 수도 있으세요. 동영상은 조금 뒤늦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건 여러분들의 취향이겠죠? 동영상을 띄우실 수도 있고요. 어, 나는 여기에 대한 재생 목록을 한 번에 추천해드리고 싶어 하면 재생 목록을 추천하실 수도 있어요. 재생 목록을 클릭하셔서 어떤 재생 목록을 넣을까 해서 이렇게 넣어주실 수 있는 거예요. 동영상 같은 경우도 최근 업로드된 동영상을 올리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 동영상, 내가 여기에는 이런 영상을 추천하는 게 좋겠어 라고 하는 영상이 있죠. 그 영상을 선택하셔서 넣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나 재생 목록 말고 그냥 동영상 두 개 보여드리고 싶은데 하실 때는 재생 목록을 클릭하신 다음 삭제 버튼 눌러주세요. 디이엘이라고 적혀져 있죠? 삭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동영상 하나를 더 추가하고 싶죠? 그럴 땐 최종 화면 바로 아래에 있는 플러스 요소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서 난 동영상을 더 넣어보겠어 하고 위치를 좀 잡아주시고요.
어떤 동영상을 할 건지 특정 동영상에서 선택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최근 동영상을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길이가 좀 늘어났네요. 길이를 다시 짧게 만든다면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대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두 개만 추천드리기 아쉬워. 하나 더 하고 싶어 하실 때는 요소를 더 플러스 해주셔서 재생 목록이라든지 동영상을 더 넣으실 수도 있는 거예요. 나오실 때 저장을 해두시면 이제 최종 화면이 설정되었습니다. 비공개에서 여러분들의 최종 화면을 시험해보지 마세요. 비공개에서는 최종 화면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공개된 영상에서만 확인할 수 있으세요. 이제 핸드폰으로도 최종화면 설정하는 방법 한번 알아볼게요. 저는 핸드폰에서는 설정이 안 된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유튜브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구글로 들어가 주세요. 구글에서 유튜브를 검색해 주세요. 맨 위에 있는 유튜브를 한번 눌러볼게요. X자로 시작한 맨 윗줄 보이시나요? 거기 옆에 점 세 개 클릭해 주시면 데스크톱 사이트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데스크톱 사이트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피씨 화면처럼 핸드폰에서도 유튜브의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피씨에서 했던 것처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 프로필을 누르고 유튜브 스튜디오를 누르면 될 것 같지만 유튜브 스튜디오 앱을 다운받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최종 화면 설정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전 그래서 유튜브 스튜디오 앱을 삭제해 보려고 해요. 유튜브 스튜디오를 꾹 누르시고 설치 삭제를 한번 해볼게요. 제거하시겠습니까? 확인. 만약에 깔지 않으셨다면 이 작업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데스크톱 사이트를 설정하신 바로 그 화면에서 유튜브 스튜디오를 눌러볼게요. 음, 이제 유튜브 스튜디오의 앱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곳에서 아까 전이랑 똑같아요. 단지 화면이 좀 작아져서 불편하다는 거? 이거 빼고는 똑같습니다. 왼쪽에 컨텐츠를 누르고요. 동영상 모양으로 되어 있는 곳이죠? 이제 아까 전이랑 거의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넣고 싶은 것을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연필 모양을 눌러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영상을 클릭해 주셔도 됩니다. 전 연필 모양을 클릭했고요. 아까 전처럼 보니까 오른쪽에 최종 화면 연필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피씨랑 똑같이 요소를 플러스 하셔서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요소를 쏙쏙쏙 골라서 넣어보세요. 생각보다 쉬운 방법이었죠? 구독은 여기, 그리고 저의 추천 영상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이런 최종 화면 영상 꼭 넣어보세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란다였습니다.